I was done growing up.
안녕하세요, 리아주입니다. 오늘은 입생로랑에서 리미티드 에디션 쿠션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하고 3CE에서 또 겨울 섀도우로 신상이 나와서 그걸로 지금부터 메이크업 시작해 볼게요. 네, 오늘의 토너 크림은 입생로랑 그린색이에요. 색은 일단 이렇게 하얘 보이는데 이름은 그린색이에요. 그린색으로 톤업이 된다는 얘기겠죠?
색깔이 여러 가지예요?
네.
음.
그러니까 뭐 핑크톤 나는 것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알마니는 모공 프라이머로 나왔어요.
아,
토너 크림으로 안 나오고. 그래서 저는 모공이 문제이신 분들은 또 그게 좋겠죠? 근데 저는 입생로랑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올해 유별나게 입생로랑이 확 뜬 것 같아요.
오, 그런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살짝 톤업이 되죠? 제가 두세 개 발랐는데, 그죠? 나머지도 발라볼게요. 네, 이렇게 토너 크림을 발랐고요. 톤업이 확 되지는 않은데 살짝 화사한 느낌? 샤넬보다는 덜하죠?
네.
샤넬은 훨씬 더 화사한 느낌이 들었는데 오늘의 쿠션은 입생로랑 이 핑크색으로 나왔어요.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오, 이것도 입생로랑 여기도 탁 마크가 다 있네요.
음, 네.
보이죠? 이렇게. 근데 이거는 쿠션이라기보다 무슨 파운데이션을 뭉쳐놓은 듯한 느낌? 약간 이래요. 예.
음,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쑥쑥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다 쓰면 여기다 파운데이션 부어서 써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이쪽을 먼저 발라볼게요.
아무래도 글로우 팩트라 그런지 촉촉한 것 같아요.
네, 엄청 촉촉하더라고요. 근데 뭐 잘 먹고 괜찮은데요?
음.
내가 오늘 잘못 발랐었나? 난 사실 별로였는데 괜찮은데요? 바르니까. 색상 이뻐요, 그죠? 네, 저쪽도 마저 발라볼게요. 표현력이 이쁘죠, 이건 또.
네.
나스보다 오히려 이게 낫네? 리아씨한테는 깔끔하니?
네.
그리고 뭔가 더 얇게 발리면서 깔끔한 느낌?
음.
그죠?
자연스럽게 깔끔한 느낌.
베이스를 다 발랐고요. 굉장히 얇으면서 잘 발린 듯한 느낌이 드네요.
네.
예, 저는 나스 거만 좋은 줄 알았더니 입생로랑 이번 거 참 좋은데요. 오늘 붓은 메이크업 포레버예요. 이렇게 하얀색 이걸로 발라볼게요.
위에 중앙부만 빼고 섀도우 할 부분들 이런 데만 살짝 이렇게 해놓고요. 눈썹을 그려볼게요. 눈썹은 컬러그램 거
원래 뒤에 뚜껑은 없는 거예요?
이게 있어요. <laughs> 뒤에 뚜껑이 있는데 저는 양쪽 다 열려면 너무 힘들더라고요.
아,
섀도우를 한번 칠해줄게요. 가운데 색깔로 이따 할 3C shading이에요. 여기 가운데 한 번씩 섞죠. 섞어서 뒤부터 한번 이렇게 쓸어주듯이 색깔. 머리가 블랙이라고 눈썹까지 블랙인 것보다 살짝 더 옅으면 더 부드러워 보이고 또 좋아요. 아이브로우는 클리오 거 킬 브로우 컬러 브로우 컬러예요. 살살살 뒤부터 와준 다음에 다시 한번 쓸어줄게요. 그래서 마지막 빗어주면서 모양을 더 잡아주고요. 앞에는 세워주고 이렇게 결 따라서 끝부분 처리는 펜슬 컨실러로 이렇게 마무리해줘도 훨씬 좋습니다. 아이 프라이머는 얼반디케이 거 이걸 손에 묻혀서 살짝 접히는데 아까 둘 발려진 거나 뭉쳐있는 것들을 싹 풀어주는 역할을 하죠. 그리고 섀도우도 더 꽉 잡아주는 역할, 날아가지 않게. 오늘의 눈화장은 3C 거 겨울 신상. 네, 이쁘죠? 이렇게 이게 99짜리는 참 골라 쓰기 좋고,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샤넬 49는 고민할 필요가 없이 쓱쓱 할 수 있었던 색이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 이 색깔, 첫 번째 색으로 베이스 넣어볼게요. 밑에도 이렇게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색깔 아이 펜슬은 맥 이걸로 선을 잡아줄게요. 아이라인 선을 가운데 살짝.
가운데 눈동자 아랫부분이에요. 넣어주는 데가 본인도 손으로 누르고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클리오 붓펜이에요. 혹시 번지지 않게 이렇게 하고 포인트 색을 그려볼게요. 이게 제일 진한 색, 이 색깔로 스머징을 시켜줄게요. 그리고 같은 색으로 삼각존도 미리 잡아놓을게요. 속에 앞에나 그리지 말고 뒤에를 가로로 그리면서, 그러면 눈이 요만큼이 조금 더 튀어 보이겠죠. 이렇게 이 뒷부분을 살짝, 그 다음 이 색깔로 이제 뒷부분을 살짝씩 그려줄게요. 그리고 가운데 색 다시 한번 칠해볼게요. 두 가지 색을 섞어서 맨 위는 좀 밝은 색, 이 색깔로 좀 경계를 없애주는 색으로 하고요. 밑에를 이 색깔 글리터거든요. 요거 글리터, 요거 글리터. 요 색깔로 한번 가운데를 칠해볼게요. 윗부분은 요 색깔 글리터. 눈이 굉장히 막 그윽하게 보이네요. 이 색들이 다 이렇게 다 안 써도 구구인데 활용도가 좋아요. 오늘은 좀 붉게 표현할 수 있고 베이지로만 표현할 수 있고, 제가 오늘은 골고루 다 써봐서 그런데 굳이 이렇게 하지 않아도 괜찮은 거가 잘 나온 것 같아요. 오늘 애교살은 올인올 애교살 메이크업 01 웜톤이에요. 세 가지 색을 샀는데 두 가지만 잘 쓰거든요. 웜톤 쿨톤으로. 뒷부분을 열어서 그림자를 해줄게요.
요 색 섀도우 뒷색깔로 이렇게 삼각존 한 대 밑에 살짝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아까 글리터 앞부분, 요 부분, 요거를 살짝 묻혀서 맨 앞에, 그 다음 글리터 요걸로 연결시켜서 가운데. 그래서 이 정도로 해도 충분하고, 내가 조금 어둡다 그러면은 약간 밝은 펄을 조금 섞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상태도 괜찮은 것 같아요. 비올라를 찍어볼게요. 그 마스카라는 에스쁘아 거. 저 올해는 또 이 에스쁘아 마스카라가 참 잘 나온 것 같아요.
음,
저도 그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다른 유튜버님도 자기가 좋아하는 마스카라 중에 하나에 추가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빨간 해보면 굉장히 좋아요.
음,
이렇게 두껍지도 않고 그렇지만 잘 발리고, 저는 클리오보다 이게 더 좋아졌어요.
음,
네, 이쁘죠? 이렇게 본인 속눈썹을 올려서 찝어서 아이돌 속눈썹처럼 만들었습니다. 저쪽도 마저 해볼게요. 네, 이렇게 속눈썹을 다 찝어가지고 마스카라로 했고요. 그 다음에 컨실러는 루나 거, 루나 아이보리색이에요. 이걸로 한 번씩 또 마무리 해줄게요. 오늘 이 3CE 섀도우도 사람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음.
겨울 내내 해도 괜찮을 만한 색인 것 같아요.
분위기도 있고,
네. 얼핏 보면 아까 샤넬하고 그렇게 큰 차이를 못 느낄 만한 구성이죠.
네. 여러 가지 섞어서 깊이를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마무리 작업을 해주면 훨씬 얼굴이 깔끔하고 화장이 완성된 듯한 느낌이죠. 아까 썼던 메이크업 포레버 분 다시 한번 이제 마무리로 발라줄게요. 이거를 쓸어서 붓으로, 겨울에는 건조하니까 굳이 분첩으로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붓으로 살짝씩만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요즘은 쿠션이나 이런 게 다 잘 나와서 그렇게 막 마스크에 많이 묻고 하지 않더라고요.
맞아요.
아까 보여드렸던 3CE shading으로 이렇게 하고 좀 이걸 묻혀서 이런 머리 이런 데 살짝 코 shading 할게요. 섞어서 두 개. 첫 번에는 섞어서 하고 두 번째는 제일 어두운 색으로만. 이래야지 훨씬 자연스러워요. 처음부터 진한 색 확 하지 마시고요. 한번 섞어서 중간 톤 바르고 그 위에다가 어두운 색. 3CE 이번에 또 같이 섀도우랑 같이 나온 신상이에요. 이런 색깔. 이 색도 이쁘죠? 아까 뭔가 베네피트랑 또 비슷한 느낌의. 립 라이너는 더 페이스샵 거. 오늘 립은 릴리바이레드예요. 앵두 요거트 크림. 이 색이고요. 이 색은 8번 복숭아 스프레드인척 이 색이에요. 이렇게 톤 차이가 크게는 안 나지만 한번 섞어서 발라볼게요.
Evergreen. I guess I gotta figure it out. I know I'm only getting started now. Still learning the ups and the downs.
이쁘고 촉촉해서 좋은 것 같아요.
I'm seeing everything brand new.
Taking in the world through different light. Thought I wasted all my
눈화장이 너무 이렇게 깊게 표현됐기 때문에 입술은 조금 너무 진하지 않게 가볍게 했습니다.
I was done growing up.
하이라이트는 클리오의 프리즘 하이라이터 거예요.
But
로드 쉬어, 골드 쉬어예요. 01번 골드 쉬어, 골드빛 나죠? 이것도.
everything
볼터치도 살짝 죽여주니까 더 이쁘네요. 메이크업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입생로랑 리미티드 쿠션과 3CE 신상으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여러분 어떠셨어요? 여러분도 이 색깔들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